먼저 발음 중심 접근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발음 중심 접근법의 출현 배경을 보면은 1920년대 이후에 성숙주의 영향으로 인해서 유아가 읽기와 쓰기를 시작할 수 있을 때까지 이 성숙주의는 기다려야 된다라는 이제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준비도 개념이 읽기와 쓰기를 포함한 언어교육에 적용되어 왔습니다. 2019년도 이후에. 자, 그러다가 우리가 그러면 유아기에 이 문자 교육의 그런 가장 쟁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. 즉, 유아기에 문자 교육을 실시해야 되는 것인가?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다라면 실시한다라면 어떻게 하면 유아에게 그런 읽기와 쓰기를 잘 가르칠 수 있을까? 이거에 대한 교수 방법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서 1960년대 이때 이제 그런 새로운 개념들이 생겨나가게 된 이제 배경은 바로 행동주의자들의 영향을 받기 시작했어요. 성숙주의는 이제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라고 하지만 이 행동주의의 맥락에서 중점은 바로 환경이죠. 그 성숙주의와 반대 개념이잖아요. 그래서 환경이 미치는 영향을 강조하면서 읽기와 쓰기 또한 기초 기술을 먼저 훈련을 통해서 가르쳐서 유아가 문자를 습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그런 준비도의 그런 가속화 개념을 제기하게 되었어요. 즉 성숙주의 이론에 반대하면서 이 행동주의 이론이 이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. 따라서 읽기는 바로 처음 배우기 시작하는 단계부터 체계적으로 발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나중에 덜 체계적으로 발음 지도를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보도되었습니다. 이러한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영유아기부터 읽고 쓰기를 체계적으로 잘 가르쳐서 이런 읽고 쓰기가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발음 중심의 언어 지도가 방법이 강조하게 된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성숙주의의 어떤 배경의 맥락을 제기하면서 행동주의 이론이 대두되었죠. 이 행동주의 이론의 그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그럼 우리가 읽고 쓰기를 어릴 때부터 체계적으로 가르쳐서 교육을 하자. 그것이 바로 발음 중심 언어지도 방법이 강조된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따라서 발음 중심 언어 지도의 목표는 바로 뭐냐면요. 유아에게 읽기에 필요한 가장 기초적인 지식과 기술을 어떻게? 체계적으로 가르쳐서 모르는 글자를 접하더라도 쉽게 읽을 수 있고 또 쉽게 쓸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발음 중심 언어 지도의 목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유아가 문자의 해독을 위해서 배워야 할 건 뭘까요? 그것은 우리가 쉽게 읽고 쓰기를 하려면 자모체계라든가 또 글자와 말소리의 어떤 대응, 그 다음에 철자법, 그리고 단어 해독 방법, 이런 것들을 습득하는 게 바로 발음 중심 접근법의 언어 지도의 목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또한 이 기술 중심 모델과 또 기초 읽기 접근법, 이것의 맥락을 기초로 해서 발음 중심 언어 지도는 이러한 맥락의 언어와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발음 중심 언어 지도의 원리와 특성을 좀 더 세분화돼서 살펴보면요. 먼저 음성 언어입니다. 즉, 음성 언어는 듣기와 말하기와 관련돼 있고 또 자연스럽게 획득되는 맥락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. 반대로 이제 문자 언어는 읽기와 쓰기와 관련돼 있죠. 이것은 어떻게 해요? 자연스럽게 그 음성 언어는 습득되는 반면에 이것은 성인이 가르쳐야서 학습이 되는 그런 맥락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언어는 어떤